<laughs> 어떠신가요? 밀레니엄 최고 미소녀의 맨발을 씻겨줄 기회라니. 좀처럼 흔치 않은, 흔치 않은 기회. 어, 생각했던 것보다 뭔가 이상한 듯한 기묘한 게 부, 부끄럽다고 할지. 어, 어째서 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이 단순히 선생님이 제 발을 정성스럽게 씻겨주고 있을 뿐일 텐데 어째서... <laughs> 네! 물론 각오는 되어 있으니 신경 쓰지 마시길. 부디 마음 가는 대로 각오는 되어 있을 테니까요. 네, 네. 그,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이 옷은 어때? 잘 어울려? 속옷도 옷의 일종이니 남에게 보여주어도 상관없지 않을까? 이 속옷은 나에게는 조금 작을 것 같은데 더 큰 사이즈는 없으려나? 음, 안 되겠다. 역시 갈아입고 직접 입은 모습을 보여줄게. 어? 여기서 갈아입으면 안 돼? 탈의실은 좁아서 귀찮은데.
하, 하. 어때요, 트레이너? 운동 재미있죠? 건강해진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어, 어, 너, 너무 쳐다보지 말아주세요. 트레이닝 중에는 흉한 모습이어서. 너, 어딜 보고 계신 건가요? 트레이너, 부탁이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함께 운동하시죠? 저는 트레이너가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유? 그, 그건... <laughs> 맞춰보세요.